저는 진짜 군대를 풀코스로 다녀온 사람입니다. 군대 십팔 개월 갔다 온 사람 치고 유격 한번, 케이씨티씨 한번, 혹한기 한번, 이거 세 번 다 해본 사람 없거든요. 근데 전 다 해봤습니다. 저는 처음 자대 배치를 받고 신병일 때 일주일 만에 유격 훈련을 갔다 왔습니다. 원래 저는 신병 보호기간이라 자대에 남아있어야 했는데 맞선임 한 명이 핑크 덤벨로 운동하다가 어깨를 다치는 바람에 제가 대타로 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유격 훈련장에서 신병 보호기간이 끝났습니다.
이건 말도 안 돼.
또 이월에 케이씨티씨 한번 뛰어서 개고생 한번 했는데요. 케이씨티씨는 진짜 사람 죽는 훈련입니다. 너무 빡세요. 나중에 이것도 말해드릴게요. 그리고 전역 삼 일 전에 혹한기 훈련을 갔다 왔습니다. 중대장님이랑 보급관님이 저랑 정호라는 제 동기가 없으면 부대가 안 돌아갈 정도라고 간곡히 호소하시길래 말출 더 받는 조건으로 혹한기 훈련을 더 뛰게 되었죠. 아, 진짜 사람 미칩니다. 이렇게 훈련 뛰면 신병 보호기간 때 유격 갔다 온 건 버틸만 했는데 전역 삼 일 전에 혹한기 뛴 건 미치겠더라고요. 심지어 그때 커뮤니티 글도 다 예약하고 갔거든요. 근데 그걸 하필 중대장님이 보시는 바람에 훈련할 때 휴대전화 들고 온 거 아니냐고 의심을 받기도 했는데 다행히 혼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